너, 너희들 위험해! 이 앞에 마수 하마카게스가 나타났다고!
방금 하마카게스라고 했...
어, 우리가 제대로 찾은 거.
너, 너희들 내 말 들은 거야? 수배 중인 마수라니까! 위험하다고!
그쪽이야말로 손이 떨리고 있는데 혼자서 괜찮겠어?
저희가 도와드릴게요. 같이 싸워요.
아, 저, 정말 도와줄 거야? 어, 사실은 머리가 뒤죽박죽이 돼서... 어, 어디 보자. 세 명이 함께 싸울 때는... 아, 분명히 여기에 적혀 있었는데... 으아!
지금 책 붙잡고 있을 때야?
자, 가자, 어빈. 우리의 여행을 위해.
하마카게스는 원거리 마법을 사용하니까 다들 조심스럽게 거리를 좁혀가면서...
말 더럽게 많네 진짜. 간다!